네, 안녕하십니까. 대잘남입니다. 오, 마이클! Good afternoon, how are you? Bye bye! Yeah, fine인데. Wala customer? Wala. <laughs> 자, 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추석날인데, 제가 오늘 출근이 좀 늦었죠. 근데, 아, 출근이 늦었는데도 손님이 없는 거야? 어? 그럼 또 올라가 봐야죠? 우리 마이클이 없다 그랬는데, 없지 뭐. 아유, 없어. 어우, 저기 있네, 손님이. Usa customer, customer 빅토리아. Wala na, wala customer? 아, already clean? Did you clean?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래도, 아이쿠, 이게, 게으르면 안 돼. 점검할 건 또 싹 해야 돼요. 또 이 친구들을 믿고 있다가, 믿죠? 믿는데, 너무 믿으면 나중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실망감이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싹 봐야 됩니다. 이게 가게가 좁아가지고 괜찮아요. 전에는 하도 커가지고 화장실 청소를 잘하네. 어, 다 했네? 오케이. One more 봐, one more.
Yes, sir.
Urinal 봐, urinal. 응, inside.
Yes, sir.
자, 저기 소변기를 조금 덜 청소했네. 전에는 하도 커가지고 좀 관리하기 어려웠었는데, 근데 그땐 보람이 좀 있었죠. 그냥 넓은 그 그냥 큰데 그냥 얼마 다 그냥 손님이 그냥 어이구, 그런 시대가 제 인생에 다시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여튼 자, 깔끔하게 잘했네요. 내려가야지 뭐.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잠깐만, 여기, 아우, 제가 필리핀에 지금 칠 년 차인데 햇수로. 근데 필리핀은 뭐 추석하고는 전혀 어, 뭐 관계가 없습니다. 잠깐만, 중국 친구들도 추석, 아, 중국 친구들 추석 세더라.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뭐죠? 중국 친구들이 구정을 셌어요. 구정. 우리, 우리랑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오늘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필리핀 친구들한테는. 그냥 뭐 다 나와 있는 거지 뭐. 음? 자, 오늘 하루 이렇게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님은 없지만 힘차게. smilefood는 다 훑어봤으니까, 우차. 이제 오랜만에 엘케이, 아니, 저 엘케이래네. 저 위에 작은 건물 좀 보러 가야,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뭐 생겼는데, 여기 바베큐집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장, 그러니까 이 얻은 사람이 저희 앞에 있으니까 뭐 가끔씩 인사하고 그랬는데, Hello! New open today! Grand open! 아, 오프닝! 어이! 어서 바베큐! Wala 바베큐! 아, 아, is, 아, refrigerator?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자, 전에 한국분이 운영하시던 그때 전집이었죠? 근데, 예, 빼시고 지금 바베큐 집 이제 현지인이, 아, 잘 됐다. 저 바베큐 좋아하는데, 응? 이거 깔끔하게 잘 해놨네. 오케이, 오케이, I be back. Evening time 봐, evening time. 오케이, I be back.
오케이, bye bye. Have a good day. 아, 또 바베큐를 이제 편안하게 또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게 아니고 일단 맛있어야지 편안하게 먹지 뭐. 어? 그래도 뭐가 생긴다는 게 좋네요. 어? 아니, 바베큐 먹으러 와서 사람들이 보고, 아, 저 집 뭐 뭐야 저 집, 어? 이렇게 하, 그런 거지 뭐. 응? 좋아. 일단 뭐 생기면 좋아. 야, 그 뭐 정신이 없다 이런 건 핑계일 수도 있어. 왜냐면 이렇게 가까운데 얼마 만에 오는 거야? 난 한 열흘도 넘은 것 같은데. 오, good afternoon. How are you? I'm good. <laughs> 저, 진짜 열흘도 넘은 것 같아. 아, 청소만 시켜놓고, 아, 그 어떤 분이 이제 임대 문의하시면서 뭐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확인차 왔죠. 확인차 오고, 그 다음에 청소만 시켜놓고 제가 또 관리를 안 하니, 관리가 아니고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청소 잘 했나 뭐 두루두루. 오케이. 아. <laughs> 이놈 안에, 아, 이렇게 허술하게 해놓은 거야 이걸? 아이고, 그래, 와봐야 돼. 아, 여기를 지금 이제 공실 아닙니까? 공실인데 요걸 비워놓으니까 먼지가 안에 문을 닫아놔도 엄청 들어오더라고. 보니까 요 사이로, 문틈 사이로. 그래서 아내한테 여기다 이렇게 대서 밑으로 좀 내리라 그랬죠. 그랬더니 난 이렇게 대서 내리라 했더니 여기다 이렇게 대놓으면 야, 이게 문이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아, 하여간 여튼, 응? 아내, 너는 너무 완벽하다. 응? 어디 볼까요? 아, 그래, 깨끗하게 청소 잘 해놨네. 잘 해놨는데, 아, 저거 다시 좀 해라 그래야 되겠다. 아, 시국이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응? 이렇게 좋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 유리를 이렇게 막아놨지 않습니까? 이 여기다 어떻게 새 건물에다가 오픈형으로 해놓을 수도 없고, 저는 잘 들어오라고 이 유리를 막아놨더니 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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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탕 같은데, 외려 그 필리핀 친구들이 요새 이제 에어컨세 부담 때문에 오픈형으로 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럼 뭐 뜯어 그랬더니, 그럼 나중에는 어, 어. 외려도 요새 필리핀 친구들이 에어컨세 부담 때문에 오픈형을 찾는다네. 아, 참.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여튼 깨끗이 청소가 잘 됐네요. 어? 그 다음에 화장실 쪽 확인하고 저는 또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요 안쪽에 이거 하라 그랬는데 안 했네. 아, 와봐야 돼. 여기 세면으로 좀 다 예쁘게 매끄라 그랬더니 아직 안 했어요. 요거 다시 좀 하고 페인트 마감해라고 다시 얘기해야 되겠다. 이래서 계속 확인해 봐야 돼요. 이 게으르면 안 돼. 어? 내 몸은 편한데 요 정도도 안 하면 안 돼. 자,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는 끝내준다? 어? 하늘이 진짜 한국의 그 한가위 하늘 같네. <laughs> 참. 오, 진짜 좋다. 이 필리핀 하늘은 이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근데 오늘 한국의 추석이라서 그런가? 응? 되게 높네. 이 전기선만, <laughs> 이, 이거 뭐야, 케이블선? 예, 약간 통신선 이런 것들만 없으면은 끝내주겠다. 진짜 끝내주겠다. 아, 이쪽 좋다. 좋다. 아, 난 또 추석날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생기네. 야, 이걸, 아, 이 소화전 이 커버를 떼어가, 어떻게. Only cover?
Only cover. Maybe timbang sir, timbang.
아, 이거, 이거 팔아먹으려고. 자, 이거, wala tangtang this one? 나쁘, 아, 이거는 그냥 헛도는 거니까 안 떼어갖고, 여기 커버 있습니다, 이거.
Wala, sir.
이 소화전 불났을 때 하는 건데. 아우, 진짜 욕 나온다. 이, 아우, 욕이, 내가, 아우, 참, 나원. 참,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 통째로 안 떼어간 게, 요것만. 이게 비싸죠, 이게. 동이어가지고, 저기 어디야. 고물상에다 팔아먹는 거지. 갖다가. 이 카바 또 씌워놔야 되겠네, 이것도. 아니, 건물마다 이거는 다 외부에 있는데, 그럼, 아유, 내가 할 말이 없다. 커벌 날랑 커벌. 어? 자, 즐거운 추석날. 인상 쓰면 되겠습니까? 아, 진짜 인상이 쓰이네. 어? 어자자자자자자. 손님은? 몰라? <laughs> 손님도 없네. 손님도 없는데 저거를 누가 훔쳐간 거야. 아우, 망할 놈 새끼들 아주. 아우, 어떻게 훔쳐가도 저걸 훔쳐가냐고, 네. 야, 미치겠다. 아, 보셨죠? 저걸 어떻게 저걸 훔쳐가냐고. 예? 제가 진짜 살다 살다 저거는 저, 저걸, 어, 어, 아, 잠깐만요.
Morning, pineapple juice.
어. 어, 구라, 아플 주스가.
Up, apple juice. <laughs>
<laughs> 자, 야, 졸라도, 졸라가 나한테 또 한 방 먹이네. 제가, 아, 스팀 받아가지고 사과 주스 한 잔 갈아달라 했더니, 이거 내린 거야, 그냥 주스.
나한테 파이펜, 파인애플 주스래. 미치겠다. 진짜 저는 요번에 저거는 상상을 못했어요. 저거, 왜냐면 고리도 있어. 심지어. 그 소방. 아, 저걸, 저걸 어떻게 훔쳐가냐. 저걸 색, 아, 잠깐만. 오늘 색깔이 이건데, 소방도 이거더니 황동색. 아, 근데 잠깐만, 졸라 갈아놓고 빨리 줬어야 되는데 색깔이 지금 황금색이야? 어? 파인애플 주스를 만들어 주려고 그랬나? 음. 음. 아, 맛있어. 아유, 진짜 이 열이 확 올라다가도 또 맛있는 거 먹으면 열이 쑥 내려갑니다. <laughs> 잊어야지 뭐. 일단 저 카바 씌워놓으라 그랬어요. 더 이상은 못 훔쳐가게. 왜냐면 옛날에 제 거 그 포터 배터리 훔쳐간 거 보셨죠? 한 번 훔쳐가지 않습니까? 그럼 그 다음에 미래나무로 또 온다고. 저기 아직 못 훔쳐갔으니까 겉에 거는 못 빼가지고 근데 통째로 빼갈 수가 있거든. 아, 미치겠다 진짜. 저거 이 새끼들 지들 팔아먹어봤자 얼마 되지도 않는 걸. 자, 저는 주스 먹고 이거 좀 삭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 자, 손님 왔어. 아유, 제이.
I promise.
아, welcome, welcome. 자, 손님 왔어, 손님 왔어.